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5년 기른 군작을 소개하겠는데요. 이 군작은 지금 5년 키웠는데 어느 정도 묵은둥이로 변했어요. 그런데 굉장히 잘 자라지 않는 아이로서 자구도 잘 내어주지 않는 아이고요. 잎을 따서 잎꽂이를 해서 번식을 시켜야지 되는 아이예요. 지금 보시면 단풍 아주 아름답게 들었죠. 5년 됐는데도 이 정도밖에 자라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겠어요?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는데요. 이렇게 마디게 자라는 거 모르고 약간 화분을 좀 길고 큰 데다가 심었는데 이 아이는 둥글고 작은 화분에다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잘 자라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그 화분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한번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오늘 군작을 올려봅니다. 어떠세요? 너무나 예쁘지 않으세요? 군작 작은 잎꽂이 했을 때 아주 다른 아이로 나와서 아닌 것처럼 나와요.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